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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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구 스페셜데이 뮤지컬 랭고를 시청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랭고 역을 맡은 윤소입니다. 먼저 한 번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베를린 역을 맡은 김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질라이 역을 맡은 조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들 보셨나요? 네. 네. 금요일부터 오늘 저녁까지 총 다섯 번의 공연이 링크 스페셜 데이로 진행이 됐는데요 어, 바로 그네 번째 스페셜 데이를 더 특별하게 맞이해 줄 선물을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추첨하면서 한 분께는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고 프로그램과 MB세트 하나씩 나눠드립니다. 다시 한 번, 한 분께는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고 프로그램 국가 앰딩 세트를! 세상에 <laughs> 두 분께는 티켓 링크 3만원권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와 네, 먼저 좋은 배우님께서 어, 티켓 링크 3만원권 상품권을 받으실 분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렇게 들었어요 처음이요 아. 보고 계셨나요? 네 번호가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네. 네. 말씀해 주시죠 1층 1층 밖에 없는 <laughs> 아이얼 아이얼이 어디에요? 아이얼 아이얼 5번 5번, 5번. 5번. 손한 번만 들어주세요 5번. 5번 없어요? 주면받고 좀부끄러실수 있습니다. 네, 빈자리가 없는 거라고 봐. 아, 옆에 계시네요. 5번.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베를랜 김지철 배우님께서 킬링필링크 3만 원 상품권을 받으신 또 다른 분을 주해보겠습니다 네, 뽑았습니다. 네. 어, 저는 매트 안 해주시나요? 네. 네, 너무 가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네, 너무 마음에 드시나 <laughs> 1층 네. <laughs> F열 F열 5번 오 5번 5번 5번이네. F열 어떻게 시죠 F열. F열 아, 아 네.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오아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제 제가 뮤지컬 랭고 사인 프로그램 부터 m 티세트를 받으실 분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어와 네 번호가 맞으시나요? 아유 앞쪽은 아니에요 <laughs> 자 1층 5열 5열 어디시죠? 5열 오좀 오, 멀리 있네요 19번 네, 역시 미적지근한 반응. 네, 예상했습니다. 저희의 사인과 프로그램 축하드립니다. 네. 한번만 손한 번만 손한번 들어주실래요? 네, 확인됐고요. 축하드립니다. 나가실 때, 어, 1층 MB부스에서 오늘만 출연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일 안 됩니다. 네, 나가실 때꼭 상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저희 뮤지컬 랭보는 23년 1월 1일까지 이 버티오엠 기관에서 대속됩니다. 앞으로도 슈퍼 랭고의 여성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이어질 링크 스페셜데이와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